안녕하세요. 영국 점성학 강성원입니다. 이십이 대 총선이 벌써 일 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각 정당은 총선 체제로 들어갔고 정치인들도 새로운 권력을 구하고자 나름의 전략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요 정치인들을 예측했던 내용을 검증하고 앞으로 예측되는 새로운 내용을 알려드리는 정치열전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치열전, 여당 관련 중심 인물로 예측을 해보고 다음 동영상에는 야당 관련 중심 인물 예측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한 국가의 정치적, 경제적 영향을 미치는 주요 인물을 판단할 때는 출생일이나 출생시간만으로 단순하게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개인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오히려 국가 흐름에 방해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능력이 조금 부족해도 설득과 타협으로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국가 운과 그 타이밍에 적절한 인물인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신임 당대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사수자리에 위치하는 강한 목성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의미를 깊이 새겨야 합니다. 첫 번째 의미는 사업가 김기현일 때의 목성은 부동산 투자 또는 재단이나 병원 관련 사업을 할 때는 큰 수익이 보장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두 번째는 정치인 김기현일 때의 목성은 위험을 감수한 부름에 대한 보답으로 맹목적으로 자신의 재능을 소비하게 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과의 조합은 마치 외줄타기를 하는 것과 같은 긴장감을 만들게 되니 김기현 대표는 대통령 입장이 아닌 국민의힘 입장에서 재능을 소비하는 것이 다가오는 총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토성과 수성이 약한 것이 단점이어서 당원을 대표하는 리더십이나 대중적 연설 능력은 조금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진입했던 쌍둥이 자리 화성은 당대표 선출에도 영향을 주었던 행성으로 집중력은 부족하지만 용감하고 공격적인 정치인을 의미하며 이러한 성향이 유권자들에게 비춰질 때 정치 행보에 도움을 받게 됩니다. 김기현 대표가 유의해야 하는 내용도 알아보겠습니다.
차트에서 화성이 목성을 공격하기 때문에 당대표 임기 동안 사 번 하우스의 의미인 부동산과 가족 문제로 인해 법적인 문제나 명예의 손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후 김기현 대표에게 영향을 주게 되는 금성은 나의 위치가 흔들리는, 타인의 공격으로 힘들어지는, 술이 관련되는 문제로 곤란하게 되는, 혹은 개인적인 모임으로 인한 문제라는 의미가 있으니 정리해야 하는 문제들은 올해가 지나기 전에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여권 정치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 년 전 안철수, 유승민, 나경원에 대해서 예측했던 내용을 검증하고 새로운 예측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정치 입문으로 명예의 손실을 겪게 되며 달의 영향으로 인해 큰 실수를 할 때는 변덕스럽고 갑작스러운 결정을 하게 된다. 그리고 이로 인해 큰 리스크를 감당해야 된다 라고 사 년 전에 예측했었습니다. 현재 안철수 의원은 정치 입문 이후 경영자 안철수의 능력과 카리스마는 찾아볼 수 없고 오히려 비난의 화살만 쏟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지난 대선에서도 갑작스럽게 후보 단일화 선언은 했지만 본인이 크게 얻은 것은 없으며 이번 당대표 선출에서는 대통령실 총선 개입 언급과 고발로 정치적 리스크를 감당해야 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현재 운의 흐름은 괜찮지만 결국 상실을 겪게 된다는 별의 의미가 영향을 주고 있으니 당분간은 쉽지 않은 정치 행보를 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지난 대선에서도 강조했듯 안철수 의원은 자원외교나 세계 에너지 정책에 집중하는 목적이 뚜렷한 정당을 새롭게 창당하거나 또는 담당 부처 장관 위치에서 에너지 정책이나 국제관계를 조율하는 것이 본인의 정치적 소명을 다하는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유승민 전 의원에 대해서도 역시 사 년 전에 예측했었습니다. 마법사와 같은 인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새로운 정치판을 만들거나 정치인을 육성하는 전략가의 삶을 사는 것이 별들의 소명이라고 예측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일 년 전에 국가운을 예측하면서 사 번 하우스에 위치한 태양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은 새로운 세력 혹은 새로운 정당이 창당되기에 적합한 시기였으며 정부와도 대립각을 세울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지나갔지만 유승민 중심의 신당이 창당이 된다면 현재 정치 상황에서 새로운 정치 연합을 구성하여 정치적인 기회를 다시 한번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경제 중심의 신당이나 혹은 새로운 보수 신당을 만들 기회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나경원 전 의원은 사 년 전 동영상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하반기 이후 정치적 힘을 잃게 되니 호통치는 아버지가 아닌 감싸는 어머니 성향의 정치인을 리더로 삼아 그를 보호하고 앞에 내세워 본인 정치 욕심을 취하는 전략을 세워야 한다라고 예측했었습니다. 이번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서 호통치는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 출마 의지가 무너졌으니 이제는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당분간은 본인의 비밀스러운 조직을 꾸리는 데 집중하면서 금성과 목성의 도움이 가능한 이천이십육 년을 기다리는 것이 좋으며 그때가 되어서 본인이 나설지 새로운 인물을 내세울지 결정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이 년 전 동영상을 통해서 자신이 속한 정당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만을 위한 정치를 행하는 사람이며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후 본인의 명예도 문제가 생기지만 국민의힘 내부 분열도 불러올 수 있어 대표직에서 물러나게 된다고 예측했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사퇴하였고 현재는 정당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는 알골과 루시다란시스 항성이 상극을 이루고 있는 차트로 본인이 정치인을 키워서 도움을 받는 것은 불가능하며 오히려 배신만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루시다 란시스 항성의 소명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글을 쓰거나 연설을 통해 정부가 아닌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고 정당을 채찍질하는 정치를 단행한다면 다시 한번 영향력 있는 위치를 부여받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치열전 여당편이었습니다. 정치열전이라는 타이틀처럼 소속 정당의 이득과 각자의 정치적 이득을 위해 이들이 앞으로 어떠한 전쟁을 치르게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치열전 야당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점성학이었습니다.